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파격적인 목표가 하향이 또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유비에스에서 목표 가격을 기존 이백이십오 달러에서 백육십오 달러로 크게 인하했는데요. 유비에스는 우려가 커지면서 여러 균열이 생길 수 있으며 전기차 수요 둔화와 중국 경쟁 외에도 다른 우려들이 있다고 언급했고요. 첫 번째로 단위 성장의 재가속은 저렴한 소형 전기차인 모델투에 달려있으며 기타 아시아 지역에선 유망하지만 중국에서는 늦은 진입이 될 것이라 언급했고, 모델투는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만 저렴한 전기차 환경은 모델쓰리가 처음 이 지역에 출시되었을 때보다 더욱 경쟁이 치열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새로운 포장되지 않은 제조 프로세스는 저비용을 향해 단계적으로 변화할 수 있겠지만 새로운 프로세스에 따라 초기 생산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다고 말했고요. 이로 인해 시행착오가 생길 수 있음을 우려합니다. 두 번째로는 의미 있는 마진 재가속은 에프에스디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며 현재로서는 본질적으로 미국 제품뿐이라 언급했습니다. 유비에스는 테슬라가 더 높은 수용률을 달성하기 위해 특히 저가형 모델투에 채택하기 위해 fsd 가격을 낮춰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하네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항상 따라다니는 중국 리스크를 언급했고, 마지막으로 Elon이 테슬라 외부에서 AI 로봇공학을 구축할 가능성과 Elon의 급여 패키지에 대한 결의안은 긍정적인 촉매제가 될 수 있지만 당장은 투심이 좋지 않아 테슬라 매수세가 약하며 베어 케이스는 다중 크래킹에 따라 달라지며 이는 유비에스의 기본 케이스보다 훨씬 더 나쁜 결과를 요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수치와 주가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지만 투자 의견은 중립을 유지하고 단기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촉매제가 나타나기는 어렵겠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투자자들은 테슬라를 주목할 것으로 예상한다 덧붙였습니다. 유비에스의 파격적인 목표가 하향과 전기차의 부정적인 시선으로 테슬라를 포함 이날 전기차 섹터의 모든 종목들이 하락했고요. 장중 아크의 캐시우드는 약 삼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테슬라 이십일만 육천육백팔십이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최근 많은 기관들의 파격적인 목표가 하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테슬라가 올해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기에 관련된 인터뷰가 있었는데 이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